일단 이렇게 얘 있고 이 녀석 있고 이 녀석이 있네요. 루트 3은 뭐 제일 간단한 수 같은 거 냅두고, 자, 루트 8부터 간단, 얘는 2의 세제곱이라는 건 이제 알죠? 2의 세제곱. 2의 세제곱은 2의 2제곱 곱하기 2잖아요. 그러면 얘는 2 루트 2라는 거를 다음번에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요거 A라고 칠게요. 요거 A로 이렇게 간단히 됐습니다. 그 다음에 B. 자, B를 할 텐데 얘는 그냥 곱하면 6, 3, 18, 2 루트 18이죠. 18은 소인수 분해하면 2, 9, 18, 3, 3, 9죠. 그럼 3의 제곱 곱하기 2란 소리예요. 그럼 얘는 2 루트 3의 제곱 곱하기 2란 소리니까 얘가 제곱이니까 밖으로 나갑니다. 그러면 2가 있으니까 곱해갖고 6이 되고, 그러면 나머지 2, 6 루트 2가 되겠네요. 얘는 그냥 6 루트 2. 네, 이렇게 간단히 됐고, 보니까 루트 2, 루트 2 보니까 이거 다 루트 2로 될 것 같아요. 얘는 이제 요렇게 사칙 연산은 나누기 붙어야 되죠. 24를 간단히 한 다음에 3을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24를 일단 간단하게 해볼까요? 근데 이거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요? 얘는 그러니까 루트 24 나누기 루트 3은 루트 3분의 루트 24라고 쓸 수 있어요. 기억나시죠? 그리고 얘 바로 약분 된다. 3, 3, 3, 8, 24. 그럼 얘는 루트 8이에요. 그쵸? 루트 8을 아까 2의 2제곱 곱하기 2라고 말씀드리고 2의 2 루트 2잖아. 그쵸? 그러면은 이거 퉁쳐서 C라고 할게요. 그러면 C는 2 루트 2가 될 겁니다. 그쵸? 이거를 그냥 더하기 더하기니까 어이 진짜 쉽네요. 왜냐면 뒤에가 다 루트 2니까 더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이거 빼기네. 죄송합니다. 이거 빼기네. 이거 빼기네요. 빼기면 2 빼기 6 마이너스 4 플러스 2 마이너스 4 맞나? 네. 2 빼기 6은 마이너스 4에 더하기 2 하면 마이너스 2인데 그러면 마이너스 2 루트 2인가요? 네, 이게 답인 것 같습니다. 특별히 뭐 오류는 없는 것 같고, 네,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가 붙어갖고 약간 의심했는데, 네, 이게 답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풀어봤고요.